관리를 엄청 잘했다고 봐요. 어떤 분들 뜨다 보니 새까맣다고. 그러면 새까맣다는 게 오일을 엄청 안 바꾼다는 얘기야. 이게. 자, 자, 보십시오. 이게 오일도 엄청나게 많이 드는 거다.
그
이렇게 많이 넣으면은 안 좋아. 자, 자, 보십시오. 이게 많이 넣었다는 얘기잖아. 많이 넣으면은 흰연기도 나오고. 자, 요거는 제가 그때 말씀드렸지만 이 나사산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산 밑까지만 넣으면 된다니까. 너무 많이 넣으면은 나중에 이 오일이 이 안에서 어느 정도 공간이 있는데 너무 많이 넣어버리면은 어떤 현상이 있냐면은 여기 있는 오일이 이쪽으로 역류해서 다시 이쪽으로 들어간다니까. 들어가면 흰 연기도 많이 나오고 뭐 그런 증상도 있어요. 많이 넣는다고 좋은 거 아니라니까. 자, 이것도 이제, 이제 타이밍이, 타이밍도 보고 타이밍보다 이제 어느 정도 쓰면은 이제 밸브 유격이 커집니다. 밸브 유격이 맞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요렇게 당기다 보면은 타이밍을 어떻게 맞추냐면은, 자, 보십시오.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은, 자, 여기 이런 삼각형 모양이 있어요. 이렇게. 음. 요 모양을 하늘 가는 방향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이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 밸브도 이렇게 소리를 난가 모르겠다. 음, 이렇게 유격이 조정하면 돼요. 자, 이렇게 되는지 정말, 자, 우리는 오래 하면 되는데, 오래 했기 때문에 이 상태를 아는데, 정말, 정말 이게 티디씨인지 아닌지, 피스톤이 맨 위로 올라왔는지 안 온지 확인하는 방법은 점화 플러그를 빼보면 옵니다. 자, 점화 플러그를 뺐을 때 피스톤이 맨 위쪽에 올라왔나 안 왔나를 확인해 보면 돼요. 아, 정말 이게 정확히나 맞췄는지 안 맞췄는지. 엄청 쫀하네. 자, 이렇게 빼버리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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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맨 위쪽에 올라와 있습니다. 자, 다시 이렇게 돌리면 이게 피스톤이 다시 내려가요. 그러면 이것도 같이 내려갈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맞추는데 어떻게 맞추냐면 가장 쉽게 생각을 하려면은, 자, 이거를 이 캠 풀리라 하는 캠 풀리를 일단은 이제 하늘 쪽에 먼저 맞춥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 상태면은 항상 이렇게 피스톤이 맨 위쪽에 올라와요. 이거를 이제 우리가 티디씨라죠. 티디씨라는 게 이제 피스톤이 맨 위쪽 상사점이죠. 가장 높은 데 올라왔다는 얘기죠. 자, 이 상태에서 이걸 두 번, 이놈이 두 번 움직이면은, 두 번 움직이면은 자, 이쪽에 보면은 여기 이제 플라이휠이 있습니다. 플라이휠이 있고 같이 움직여요. 요놈도 움직이고 요놈도 움직이고 움직이기 때문에 원래는 또 가장 좋은 방법은 이 플라이휠에 마킹이 있어요. 삼각형 모양인데 그런 볼 필요는 없고 요거하고 요 자석이 요 붙습니다. 이 자석이 이 점화 코일 쪽에 어느 정도 맞추면은 정확하게 튀십니다. 자, 요 정도 요 자석이 요쪽 요, 요 집 쪽에 가까이 근접하면은 여기 이렇게 보면은 요 삼각형이 하늘로 갑니다. 이게 정확하게 티디씨라는 얘기죠. 간단합니다.